사실 저는 오늘 수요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다른 본문으로 감동을 주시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상황과 형편을 지금 보았을 때 아마도 우리 영안교회 성도님들 당연히 베드로전서 2장 2절을 설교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제발 다른 본문으로 설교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밤새도록 잠자는 아기의 모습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한 말할 수 없는 감동을 계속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간절함을 계속해서 부어주셔서 오늘 그 말씀의 감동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을 중심으로 같이 우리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아이를 낳기 전에는 갓난아기처럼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아이들이 정말 순수하고 순진하니까 아무 의심 없이 말씀을 그냥 잘 받아들여라, 이런 뜻으로 이 말씀을 해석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이를 낳고 보니 갓난아기들처럼이라는 말이 어떤 묘사를 하는 건지 정말 뼈에 박히도록 체험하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왜 갓난아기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베드로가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앞 전에 나와 있는 본문의 문맥을 따져봤을 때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이 2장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얘기하냐면 거듭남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한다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거듭남, 중생은 무엇으로 거듭나게 되느냐? 썩지 아니할 씨, 곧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다고 우리 베드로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에서 이 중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거듭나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여러분은 모두 다 말씀으로 거듭나서 신생아처럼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갓난아기들처럼 이제 여러분이 다시 태어난 것처럼 그 말씀을 사모하라고 여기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두 번째로 베드로가 이런 표현을 쓴 이유는 갓난아기들의 특징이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그 특징과 완벽하게 일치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적어도 베드로는 육아전선에 뛰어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 아내는 적어도 독박 육아는 하지 않았겠다. 얼마나 아기에 대해서 이렇게 잘 파악하고 있으면 이걸 말씀에 접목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갓난아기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아보며 우리도 어떻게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자, 갓난아기들 같이 사모하라. 갓난아기들의 특징은 첫 번째, 자기가 배고프다는 것을 알고 부르짖으며 사모합니다. 저희 아이가 이제 태어난 지 57일이 되었습니다. 새벽마다 밤마다 세상에 그렇게 정확한 시계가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생체 시계가 내장되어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2시간이 지나면 변함없이 하면서 울음소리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저희는 주방으로 달려가서 먹일 젖을, 분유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아기들은요, 정말 말도 못하고 표현도 잘 못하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자기가 배고프다는 건 너무나 확실하게 인지해요. 배고프면 배고프다는 표시를 팍팍 내요. 그러니까 알아줄 때까지 계속해서 배고프다는 걸 이야기가 아니고 소리를 지르고 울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 성인들은 오히려 아기들도 이렇게 잘하는 표현인 배고프다는 표현을 하나님 앞에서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아기들은 자기가 언제 배고픈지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언제 우리가 말씀으로 인해 배고픈지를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정말 말씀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내 속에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아서 넘어져 있을 때, 그렇고 내 영혼에 기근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갓난아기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먼저 말씀의 배고픔, 말씀의 기근을 인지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영혼이 말씀이 없어서 죽어가는 것을 알지 못하고 시름시름 신앙생활에서 점점 뒤처져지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내 안에 말씀의 충만함이 있는지, 내가 정말 말씀의 부족함으로 인해 우리가 신앙생활을 승리하며 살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인지하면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아기들은 줄 때까지 사모합니다. 저는 엄마 아빠가 순하기 때문에 아기도 당연히 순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큰 소리로 막 뭔가를 이렇게 소리 지르거나 떼를 쓰거나 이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내도 지내보니까 아, 그래도 아내가 이성적인 사람이고 말로 다 표현이 되고 소리 지르면서 싸우는 스타일의 아내는 아니길래 아, 아기도 태어나면 좀 순하겠구나. 배가 고프면 예, 예, 이 정도로 하면 아, 딱 밥을 주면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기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아프고 나서 며칠 지난 다음부터 아, 아기는 절대 부모의 뜻대로 할 수가 없는 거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새벽 2시든 3시든 4시든 배가 고프면 그 엄청난 호흡으로 장전을 하고 발성을 딱 낼 준비를 한 다음에 아! 하고 울기 시작하는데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안아봐도 감당이 안 되고 얼러지지가 않고 두들겨봐도 안 되고 흔들어봐도 안 되고, 그를 멈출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빨리 젖병을 물려주는 겁니다. 얼마나 우는지 요즘에 너무 미안해서 이웃집 오른쪽 집, 왼쪽 집, 위쪽 집, 아랫집에 다 호두과자를 하나씩 돌렸어요. 저희에게 신생아가 있는데 아기 목소리가 좀 크네요. 아, 죄송합니다. 잘 돌보겠습니다. 라고 편지를 써서 <laughs> 오른쪽, 왼쪽, 위, 아랫집에 다 돌렸어요. 과자를. 아기는요, 줄 때까지 웁니다. 안 주면 계속 웁니다. 여러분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은 어떻습니까? 저는 아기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아침에 큐티를 하는데 큐티를 하다가 어려운 단어, 이해 안 가는 단어가 나오면 쉽게 포기해요. 다음에 연구해보자. 내가 아는 걸로 잘 묵상해보자. 두 번째, 묵상을 하는데 지식적으로는 다 이해가 가고 머리로는 이해가 가는데 그 말씀이 이제 내 마음에 와닿아서 나를 변화시켜서 삶에서 적응이 돼야 되는데 그 단계까지 말씀을 구하면서 줄 때까지 기다리는 그 믿음이 약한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큐티를 할 때 지식적으로는 쭉쭉쭉 하고 아, 오늘 해야 할 일이 그냥 쭉 이야기를 쓰는데 그게 진짜 내 마음에 감동이 되고 그 말씀이 정말 살아 움직여 내 삶을 변화시킬 때까지 끝까지 말씀을 간구하고 줄 때까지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다리고 기도하는 그 모습이 제 속에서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우리 아기는 분유 타는 그 짧은 시간도 못 견뎌서 끝까지 줄 때까지 부르짖으면서 소리 지르면서 주세요 주세요 간구를 하는데 줄 때까지 참지 못하고 바로 쉽게 쉽게 말씀을 포기하는 저의 모습 속에서 아, 정말 갓난아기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한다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갓난아기들의 특징은 뭐냐면 간절하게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아기가 막 울고 있어요. 그때 젖병에서 우유 한 방울을 입에 딱 떨어뜨려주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저는 정말 세심하게 요즘에 잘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기가 우유를 딱 물려주면 우아하게 이럴 줄 알았어요. 한 방울 입에 딱 떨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세상에 악어도 그런 악어가 없어요. 한 방울이 딱 떨어지니까 이러면서 <laughs> 저 꼭지를 향해서 막 달려드는데 안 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진짜. 심지어 배고플 때는 제가 안 하면 제 젖꼭지를 찾아서 막 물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얼마나 무섭던지. 안 주면 진짜 큰일 나겠다. 그 입에 온 몸과 신경과 근육이 다 집중돼서 한 방울 떨어지는 걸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가 떨어지면 그 젖꼭지를 향해 막 돌진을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우리 아기가 정말 순한 아기인 줄 알았어요. 근데 배고픔 앞에는, 젖 앞에는 순하고 뭐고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막 달려들어요. 우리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수요 예배 이 말씀을 기대하면서 오셨나요? 준비하면서 오셨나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실 말씀을 간절히 바라면서 오셨나요? 저는 매주마다 반복되는 예배와 설교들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제 자신이 무뎌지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요, 갓난아기들은 매 시간마다 먹는 젖인데 매 시간마다 그렇게 간절히 사모해요. 매 시간마다 정말 입을 딱딱딱 이빨에 부딪히면서 입을 아구아구 막 벌리면서 막 얼마나 그렇게 젖을 사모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는 못 배길 정도로 한 방울만 떨어져도 더 듣고 싶어서 간절히 찾고 다시 한번 또 들려보고 다시 한번 또 듣고 집중해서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간절한 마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정말 마음이 꽉 닫힌 채로 입을 벌리지 않은 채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어떻게 말씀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같이 정말 그 말씀을 갓난아기들처럼 간절히 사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갓난아기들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자기가 배고프다는 걸 인식해야 된다. 알고 부르셔야 된다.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말씀을 줄 때까지 사모해요. 세 번째는 어떻게 사모하라고요? 간절함으로. 한 방울이라도 말씀이 떨어지면 더 듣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사모하는 모습을 베드로가 아기를 통해 보고 비유를 쓴 겁니다. 갓난아기들처럼. 그 다음 뒤에 있는 구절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 헬라어 원어로는요 λογικόν, ἄδολον, γάλα라고 얘기합니다. 갈라가 젖이라는 뜻이거든요. 젖을 수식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들어왔어요. 하나는 λογικόν, 하나는 ἄδολον. 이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λογικόν을 우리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신령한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ἄδολον이라는 단어를 순전한이라는 뜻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원어를 조금 더 살펴보면 개역 개정판 말고 새 번역이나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λογικόν이라는 단어를 조금 다르게 해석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λογικόν은 원래 원형은 뭐냐면 로고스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왔던 말씀, 그것이 바로 헬라어의 로고스죠. 그래서 사실은 λογικόν은 문자적인 뜻으로 보면 말씀의 그런 뜻이에요. 젖이긴 젖인데 어떤 젖? 말씀의 젖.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고 ἄδολον 그랬죠. ἄδολον이라는 헬라어 원어는요, 놀랍게도 1절에서 바로 앞에 있는 구절에서 한번 사용되었던 구절이에요. 어떤 뜻으로 사용됐냐면 기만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아돌론은 아 하고 돌론 이 두 가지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아가 붙으면 반대되는 말을 뜻하게 돼요. 그러면 돌론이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지 아돌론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겠죠. 돌론은 무슨 뜻이냐면요, 미끼를 두어서 속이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아돌론 하면 속임이 없는, 거짓이 없는 그런 뜻이 돼요. 따라서 우리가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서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을 원어에 조금 더 맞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속임수 없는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따라해볼까요? 속임수 없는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아돌론의 뜻을 완벽하게 재현해낼 수 있는 단어 한 가지를 저는 발견해냈습니다. 그 물건 하나를 저는 발견해냈습니다. 소위 쪽쪽이라고 말하는 공갈 젖꼭지입니다. 육아의 필수템이죠. 배고플 때, 아플 때, 뭐 할 때 항상 만능으로 쓰이는 물건이 바로 쪽쪽입니다. 입에 딱 물려주기만 하면 아기가 오물오물하면서 아픔을 잊고 배고픔을 잊고 모든 쪽쪽이에 신경을 곤두세우게 되죠. 그런데 요즘에 저는 쪽쪽이 남용의 폐해를 드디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배고플 때 쪽쪽이를 물려줬더니 며칠 동안은 아, 그게 진짜 젖인지 알고 잘 빨다가 이제는 진짜 젖과 쪽쪽이를 벌써 구별하기 시작했어요. 물려주면 몇 번 빨다가 젖이 안 나오면 퇴 뱉어요. 물려주면 <laughs> 30초가 안 가서 쪽쪽쪽 하다가 왜? 하고 뱉어버려요. 거짓된 속임수로 속이는 것, 그게 아까 돌론의 뜻이라고 그랬죠. 순전한 말씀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거짓이 없는, 속임수가 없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야 할 곳에 말씀이 아닌 다른 거짓된 것으로 우리를 채우고 있는 모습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이 허기가 지고 내 영혼이 정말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 공허함으로 인해서 부르짖고 있을 때 그 안에 말씀이 채워져야 하는데 배고플 수밖에 없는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채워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돈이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들이 명예가 될 수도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된 다른 것으로 너희들을 채우지 마라. 온전히 순전한 거짓 없는 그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어떤 것으로도, 말씀 외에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영혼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아기는 젖 외에 다른 것을 먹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거듭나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말씀 외에 다른 것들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만족을 주기 시작하고 그것들이 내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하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간 말씀 외에 다른 것에 거짓된 것으로 채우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